우리 인생에서 꼽을 수 있는 최고의 날은 언젠가? 언제일까요, 여러분? 최고의 순간이 내 아내를 만난 것이 최고의 날이다. 목사님, 저도 처음엔 그런 줄 알았는데 살아보니까 그날은 제가 죽은 날입니다. 또 어떤 분은 참 여전히 행복해 하시는 분도 많으시죠. 또 첫애가 태어난 날은 여러분 기억합니까? 얼마나 참 가슴이 뛰고 집을 처음 장만한 날도 그랬을 것이고, 또 뭐 어떤 상을 탔을 때, 그저께인가요? 우리 KBS가 아니라 코리안 시리즈, 우리 야구 LG가 우승을 했습니다, 여러분. <laughs> 째려보는 분들도 좀 있는 것 같은데. <laughs> 그리고서 그 최고의 MVP로 우리 김현수 선수가 상을 타고 이제 소감 발표를 하는데 눈물이 또 글썽글썽 하더라고요. 별의 순간이죠. 누가 말했듯이 우리 그 KBO의 등록 선수가 한 600명 된다 그래요. 우리나라에 597명인가 하여튼 600명. 그 구단에서 한 60명씩 그렇게 보통 그 등록을 하는데, 그 중에 누가 그 MVP를 그 탈 수가 있겠어요. 참 쉽지 않은 이제 그런 순간인데 아마 이 선수는 그날을 잊지 못할 것이다, 이런 생각이 듭니다. 여러분들은 그날이 언제입니까? 자, 성경은 우리의 인생을 뒤바꾼, 송두리째 바꿔버린 아주 그 경이롭고도 또 복된 한 가지 사건을 강조하는데, 그것은 구원의 사건이라는 것이죠. 여러분, 아무리 좋은 날들이 많았어도 우리가 구원받은 것은 어떤 것에도 비길 수 없이 최고의 순간이죠. 죄와 사망의 저주를 물리치고 또 해방되고 또 그리스도 안에서 새로운 인생을 이렇게 우리가 살아가게 된 것은 아무리 생각해도 그것을 따라갈 만한, 뭐 결혼 기념일도 중요하고 생일도 중요하고 8.15 광복절도 너무나 대단한 날이지만은 우리가 구원받은 그 사건과 그날은 최고의 날이다. 어떻게 동의하십니까, 여러분? 제일 좋은 날이죠. 우리가 늘 잊지 말고 더 기념해야 될 것입니다. 자, 시편 118편은 구원의 노래입니다. 우리가 좀 분류하자면 구원을 노래한 구원의 노래이고, 그 구조는 29절까지인데 1절하고 29절 맨 마지막 절이 똑같은 내용입니다. 그래서 한번 1절을 한번 볼까요? 1절 같이 읽겠습니다. 여호와께 감사하라. 그는 선하시며 그의 인자하심이 영원함이로다. 아멘. 29절도 마찬가지예요. 그래서 1절과 끝절 29절이 같은 거. 그리고 이제 그 사이에 어떤 내용물들을 집어넣는 것을 수미상관이라 이렇게 해서 머리 숫자에 꼬리 밑자 해가지고 머리하고 꼬리가 같은 수미상관이다. 혹은 인클루지오다, 이렇게 안에 이제 감쌌다는 얘기죠. 그 다음에 샌드위치 구조다. 겉에 밑에를 똑같은 빵으로 놓고 그 안에 이제 다양한 것들을 집어넣는 샌드위치 구조다. 그래서 이 수미상관은 그 주제가 처음과 끝이에요. 그러니까 118편의 주제는 그 1절에서도 그렇고 29절도 반복하고 있는 그 하나님의 선하심과 인자하심을 그 주제로 삼는. 그러니까 하나님은 선하신 분이다. 좋다는 거예요. 뜻이 선하다는 것은 토브라는 그런 히브리어지만은 좋은 거예요. 나쁜 게 아니고 하나님은 좋은 분, 예, 또 인자하시다. 그래서 헤세드라는 우리가 히브리어를 쓰는데, 그래서 하나님의 선하심과 인자하심이 주제인데 그 안에 이제 2절부터 28절까지는 다 어떤 내용이 들어가 있냐면은 하나님의 구원에 대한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하나님의 선하심과 인자하심이 나타난 최고의 사건이 뭐냐? 그게 구원이에요.
하나님 우리에게 좋은 일 많이 하시고 좋은 것 많이 주시고 또 인자하심으로 우리에게 베풀어 주시는 것이 많지요. 그러나 그 중에서 최고의 것은 구원의 선물이다. 여러분 동의하십니까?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가장 선하시고 인자하신 것은 구원이다 하는 것이죠. 자, 그래서 시인은 우리가 118편 읽어보면은 다 구원을 노래하는데, 잠깐 우리가 볼 것은 우리 오늘 본문 읽기 전에 그 앞부분 14절에 한번 보세요. 14절에 여호와는 나의 능력과 찬송이시요 또 나의 구원이 되셨도다. 15절 같이 읽을까요? 의인들의 장막에는 기쁜 소리 구원의 소리가 있으며 여호와의 오른손이 권능을 베푸시며. 21절 시작. 주께서 내게 응답하시고 나의 구원이 되셨으니 내가 주께 감사하리이다. 아멘. 그 다윗이에요. 이제 우리가 다윗을 이 시편 118편 저자로 우리가 이야기들을 하는데, 이 다윗이 하나님의 구원, 하나님은 나의 구원이다 하는 그런 고백을 하고 있죠. 구원에 대한 감사를 이렇게 반복적으로 하고 있는데, 이제 그 다음에 우리가 읽은 본문이 22절인데 이게 참 주목할 만한 표현이에요. 22절에 건축자가 버린 돌이 집 모퉁이의 머릿돌이 되었나니. 여러분, 이 구절은요 맥락이 없는 구절이에요. 보면 쭉 이런 얘기를, 구원에 대한 얘기를 하시는데 22절은 어디서 툭 튀어나온 거예요. 이게 도대체 왜 여기 들어갔을까 싶을 정도의 말씀이 22절이에요. 맥락이 없어. 그런데 우리가 구약의 전체적인 맥락을 이해하면 이게 정확한 표현이라는 거예요. 여러분, 구약은 구약 몇 권입니까? 39, 27 아니? 구약 39권은 모든 그 책들이 다 누구를 바라보고 있어요? 예수 그리스도를 바라보고. 그래서 우리가 구약을 푸는 열쇠는 예수님이다. 기독론적인 관점에서 예수님을 가지고서 그 열쇠를 가지고 구약 성경을 풀면은 풀리게 돼 있다. 그래서 이 22절이야말로 예수 그리스도를 떠올리지 않으면 풀리지 않는 그런 말씀이라는 이것은 명백히 예수 그리스도를 지칭하는 건축자가 버린 돌이 하나님의 집에 모퉁이의 머릿돌이 됐다 하는 그 예수 그리스도에 대한 예언적 표현이죠. 그래서 실제적으로 신약에 가면은 이것이 다시 등장합니다. 마가복음 12장 10절에 여러분 보시면은 너희가 성경의 건축자들이 버린 돌이 모퉁이의 머릿돌이 되었나니 이것은 주로 말미암아 된 것이 우리 눈에 기이하도다 그랬는데 놀랍도다 함을 읽어보지도 못하여야 되냐. 예수님 하시는 말씀. 예수 그리스도께서 친히 시편 118편 22절이 23절이 당신에게 적용된 것임을 예수님 말씀하고 있는 것이죠. 자, 더 분명한 것은 베드로의 설교에서 등장합니다. 사도행전 4장 11절에 이 예수는 너희 건축자들의 버린 돌로서 집모퉁이의 머릿돌이 되었느니라. 12절 같이 읽을까요? 다른 이로서는 구원을 받을 수 없나니 천하 사람 중에 구원을 받을 만한 다른 이름을 우리에게 주신 일이 없음이라 하였더라. 아멘. 그래서 여러분 그 118편은 다 구원에 대한 이야기지만은 이 구원이 실제 어떻게 이루어지는가에 대해서 알려주는 너무나도 기묘하고 적합한 말씀이 바로 22절 말씀이다. 건축자의 버린 돌. 메시아로 오셨지만은 유대인들이 십자가에 매달아서 십자가에 달아서 죽이잖아요. 그러나 그 예수 그리스도께서 다시 살아나심으로 인해서 보니까 버린 돌이 아니고 이것은 폐석이 아니고 사석이 아니고 그야말로 모퉁이 돌이고 머릿돌이다. 그 전에도 그런 얘기를 했죠. 여러분, 모퉁이 돌, cornerstone이라 그래요. 모퉁이 돌인데 이것은 건물을 받치는 주춧돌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위에서의 하중도 견뎌야 되고 좌우에서 오는 압력도 견뎌야 되면서 그 건물 전체를 지탱하는 돌이 그게 이제 cornerstone이고 또 그 중에서도 머릿돌이라는 거예요. 하나님 나라를 받치는 가장 최고의 반석이 예수 그리스도라는 의미에서 여러분 22절은 너무나 놀랍게도 예수님에게 적용이 되는 것이죠. 자, 그리고 23절에는 또 이런 얘기도 해요. 이는 여호와께서 행하신 것이 우리 눈에 기이한 바로다. 여러분, 이 구원은 하나님이 행하신 것인데 우리가 보기에 기이하다.
그래서 기이하다는 것은 사람으로서는 생각할 수 없고 사람으로서는 계획할 수도 없고 사람의 일이 아니다라는, 기이하다는 것은 누구가 하신 일이냐? 하나님이 하신 일인데 그거는 사람이 어떻게 생각할 수도 없고 상상할 수도 없고 어떻게 할 수도 없는, 그렇잖아요, 여러분. 사단이 죄지은 인생들을 향해서 너희 죄값이 사망이라고 하나님이 친히 말씀하셨는데 그 저주 아래 죽음 아래 들어갈 것이다. 우리를 조롱할 때에 하나님께서 신의 묘수, 한수, 묘수를 끄집어내셨는데 하나님이 직접 죽으시고 죄값을 치르고 속량하시고 구원하시는 이것은요, 누구도 생각할 수 없고 누구도 할 수 없는 이런 아주 기묘하고 기이한 이런 방식으로 우리를 구원하신 것이죠. 자, 그래서 여러분, 하나님의 선하심과 인자하심은 우리의 삶에 차고 넘치지만은 가장 최고의 것은 그리스도의 구속에서 절정에 이른다 하는 22절이 매우 중요합니다. 자, 결론입니다. 24절. 오늘 본문은 이렇게 우리가 24절 끝을 내지 24절 읽어볼까요? 이 날은 여호와께서 정하신 것이라. 이 날에 우리가 즐거워하고 기뻐하리로다. 아멘. 이 날은 어떤 날입니까? 구원의 날. 예? 여러분들은 언제 구원받았어요? 몇 월 며칠에? 여기에 딱 걸려들면 이제 이단이 되는 거예요. 응? 또 지금 막 생각하는 분이 있어. 몇 월 며칠인가 이렇게 하고. <laughs> 여러분, 우리가 구원받은 날은 알 수 없어요. 우리 구원파에서는 그거 모르면 또 구원 못 받았다 그렇게 얘기를 하는데, 여러분 상식적으로요, 구원받은 날은 기억 못하는 게 정상입니다. 하나님이 너는 몇 월 며칠 날 됐다라고 말씀해 주신 분 외에는 우리는 몰라요, 언제인지. 그것은 꼭 뭐와 같은 거 아니, 애가 태어났을 때 자기가 몇 월 며칠 몇 시에 태어난지를 아이들은 모릅니다. 어느 정도 태어나서 이제 인지 능력이 생겨나고, 그리고 말도 하게 되고 귀도 듣고 먹기도 하고 막 숨도 쉬고 그런 거 보니까 내가 출생했구나 하고 후에 아는 것이고, 부모님이 너는 몇 월 며칠생이다 얘기하니까 아는 거지, 자기가 태어난 날을 스스로 아는 법은 없는 것인데, 구원의 날도 마찬가지.
그러나 중요한 것은 우리가 구원받았다 하는 이런 확신을 가지는 것이 참 중요하고, 그리고 그 확신의 근거에서 받는 것이 세례의식입니다. 일생에 단 한 번 받는 세례는 어떤 의미냐? 내가 그리스도 안에서 거듭나고 예수 그리스도를 믿어서 구원받은 백성이 됐다는 그런 그 믿음의 고백과 더불어서 받는 것이 세례죠. 참 기쁜 날이죠. 24절에 나온 것처럼 오늘 우리가 부른 찬송도 다 그런 거예요. 기쁜 날, 기쁜 날 주 나의 죄 다 씻은 날. 이게 제가 제 애창곡이에요. 참 전도사 때 주일마다 기쁜 날 이렇게 이제 부르니까 담임 목사님 하루는 그러시더라고요. 김 전사는 왜 맨날 그 노래만 부르냐고. 그래서 목사님, 교회 오는 게 너무 행복하고 예배 드리면은 너무 기쁘고 그게 절로 나옵니다 그랬더니 좋아하시더라고요. 얼마나 좋아하겠어요. 여러분, 교인들이 주일을 기뻐하고 얼굴이 환하고 놀러 갈 때는 그렇게 좋다고, 어제 제암리 갈 때는 그렇게 그냥 교사들이 좋아가지고 막 이러다가 오늘 와서 보니까 더 좋으네 보니까. <laughs> 예. 이런 주일이 가장 기쁘고 예배하는 날이 가장 기쁘고, 우리가 살다 보면요, 병들고 가난하고 인생의 어려운 일을 많이 만나도 구원의 감격과 기쁨을 가지고 있으면은 이길 수 있는 거예요. 그런데 그거 없으면은 그냥 조금만 뭐 잘못돼도 하나님 없는 것처럼 그냥 다 죽어갈 것처럼 하고 그러는데, 구원의 감사, 구원의 감격, 기쁨을 가지고 있으면은 우리가 능히 이겨낼 수가 있는 것입니다. 오늘 세례 받으시는 분들, 또 이미 세례 받으신 성도 여러분들이요, 이제 그리스도와 연합한 새로운 삶 속에서 머릿돌이 되시는 우리 그리스도를 의지하고 또 그분의 뜻을 따라서 하나님의 집을 든든히 세워나가는 우리 복된 인생들이 되시기를 축원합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선하고 인자하신 하나님, 오늘 우리에게 구원의 은혜 주심을 너무나도 감사드리옵나이다.
내가 구원받지 않았다면 우리는 얼마나 불행했을까? 여전히 세상 연락, 헛된 욕망에 사로잡혀서 허무한 인생 살아갈 수밖에 없었지만은 그리스도 안에서 새로운 삶의 지평을 열어주시고 복된 날을 우리에게 또 주셔서 참으로 너무나 좋은 것들을 우리에게 보게 하시고 만지게 하시고 듣게 하심을 너무나도 감사드리옵나이다. 하나님, 죄로 인해서 구원의 즐거움이 사라지지 않게 하여 주옵시고 늘 구원의 감격과 기쁨을 노래하는 주의 백성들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오늘 세례받는 학습 입교 하시는 우리 분들에게 이 구원의 감격과 기쁨이 저들에게 넘치게 하여 주옵소서. 일평생 살아가는 동안에 인생의 여러 가지 풍파와 환난 속에서 힘든 날도 있겠지만 그러나 우리에게 주신 구원의 기쁨으로 인해서 그 모든 것들을 이겨낼 수 있는 그런 놀라운 은혜와 또 하나님의 또 선물과 주시는 복을 누릴 수 있는 귀한 믿음의 사람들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물세례지만은 성령 세례 받게 하시고 거듭나서 하나님의 사람으로 확신하면서 남은 생애를 살아가게 하여 주옵소서. 감사합니다. 지금도 가난하고 병들고 인생의 역경을 만나서 고통받는 주의 백성들이 그러나 구원의 기쁨이 상쇄되지 않게 하여 주옵시고 오직 찬양하고 감사할 때 기이하신 방법으로 구원하시는 하나님을 꼭 만나게 하여 주옵소서. 감사하며 거룩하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